자, 지난달에 보면은 센츄리온이 일 등 잠깐 했었지. 뭐 마지막엔 좀 떨어진 것 같긴 한데, 센츄리온이 보기에는 약해 보이잖아. 어, 센츄리온 같은 덱이 되게 약하다라는 인식이 있어. 근데 전열이 세다고 센 건 아니거든? 몬스터 많다고 센 게 아니야. 물론 몬스터 많다고 센 경우도 있긴 해. 지금 유벨은 몬스터 많다고 세지? 그럼 센추가 약한 덱이냐 하면은 아님. 센 덱인가 하면은 맞기는 해. 일 티어인가 하면 그건 아닌 듯. 어, 약한 덱 아니고 센 덱이지만 어, 일 티어냐 하면은 그 정도까지는 아니다. 그럼 센추가 뭐가 세냐? 증지 착지, 어, 증시개지 착지, 견제 발현 쉬움, 후열 조건 널널함, 전투 내성 부여, 레가티아의 전투 내성 부여가 있지. 제약이랄 게 없다. 기껏해야 특수 소환 불가능 정도? 그리고 오프랑 달리 마주에서는 변수가 있었지? 비스테드랑 궁합이 좋아. 복낙인을 안 부서지게 지켜줘, 아크실라가. 어, 운영덱이 덱파워가 골고루 포진돼 있어서 하나 막히는 게 치명적인 게 없어. 특히 최근 덱들은 상대 턴에 움직일 수단이 많아. 이거 상대 턴에 센츄리온 같은 경우에는 에메트라던가 후열 프리메라 같은 거 상대 턴에 움직일 수 있다 자체가 메리트야 사실. 상대가 내 필드 뚫으려고 쓰는 견제나 견제 효과 정도 보통은 대상이라서 회피하기가 좋거든. 이게 비대상이 센 이유야. 엄청 센 건 아니기 때문에 어, 운영덱의 견제는 이쑤시개라서 이쑤시개라서 급소에 찔러야 세. 어, 유명한 게임 롤로 치면 야스오 요네 느낌, 샘추, 섬도희 잘해야 됨. 유닉, 키모. 엄청 세지는 않은데 족같음. 어, 그런 느낌으로 대입을 해볼 수 있겠다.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은 센츄리온 안 약하고 센 덱이야. 이 정도면 티어 덱이라고 봐 나는. 음, 그런데 일 티어 덱이냐 하면은 그건 절대 아니고, 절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어, 내가 운영 덱을 좋아하는 이유도 상대 덱이 뭐든 간에 엔간하면은 뭐라도 할 수 있거든. 아무것도 못하고 지는 경우가 좀 적어. 이 게임 할 때 아무것도 못하고 지는 것만큼 어, 억울한 게 없다. 씨발. 저점이란 게 그냥 약하다라는 인식을 가진 경우도 있지만 카드 한 장으로 조지는 그런 상황이 적다.